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. 임은미 선교사 묵상입니다. 이천이십일 년 시월 육일 수요일 최고의 날. 나는 신뢰받는 사람인가? 잠언 이십오 장. 한국에서 미국 오자 말자 시차도 적응 안 되었는데 흐흐흐. 어머니 섬기는 가정사역을 한 지 약 삼 일째. 어제는 아침에 일어났더니 온몸이 지끈지끈 아픈 거이 흐흐. 어깨는 이전보다 더 아파졌고 허리는 더 나아지지 않았으며 진통제를 좀 바꾸었더니 속까지 미슥미슥 하는 거이. 거참. 자기 몸 아픈데 부모님 잘 섬기는 아들, 딸들은 도대체 무슨 힘으로 잘 감당하는지 저절로 존경심이 가는 날이 아닐 수 없었다. 시어머니 앞에서는 절대로 아프단 이야기를 할 수 없으니 남편이 나가자 하면 얼른 일어나서 집을 나선다. 흐흐흐. 오우, 케냐 나의 집이 솔직히 그립고 그립다. 남편이 설거지 좀 도와주면 좋은데, 좋은데 흐흐. 남편도 허리가 지난번 백신 맞고 난 다음 안 좋아서리 설거지 할 때 제일 허리가 아프다고 한다. 하긴 나도 그렇다. 남편은 나보다 키가 더 크니 더더욱 설거지가 힘이 들겠구나. 이해가 된다. 할 수 없지. 버틸 수 있을 때까지는 버텨야죠. 세상에 정말로 쉬운 일은 하나도 없는 것 같다. 아자. 그러니까 감사. 그러면서 감사. 그럴수록 감사. 그럼에도 감사. 잠언 이십오 장 십구 절. 환난 날에 진실하지 못한 자를 의뢰하는 것은 부러진 이와 위골된 발 같으니라. Like a bad tooth or a lame foot is a reliance on the unfaithful in times of trouble. 신뢰할 만한 사람이 되는 것은 참 중요한 일 같다. 내가 몇 달 전에 어떤 고혈압 건강 제품이 좋다고 말한 적이 있는데 그 일로 참 많은 사람들이 내게 갠톡을 해서 그 제품을 물어보았다. 그리고 어느 자매랑 같이 차를 타고 오는데 그 자매가 말하기를, 목사님, 우리 엄마가 목사님이 이야기한 그 고혈압 건강 제품 구입을 이십 개나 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그랬죠. 아니 엄마, 일단 먹어보고 더 나중에 구입하지 왜 이렇게 많이 했어? 그랬더니 엄마 하시는 말씀이 뭔지 아세요? 아, 임은미 선교사님이 이 약 좋다고 하잖아. 그러면 좋은 약이지. 세상에나. 내가 말하면 그냥 믿으신다는 그 어머니의 말을 전해들으면서 아이코, 나 정말로 진실된 말들만 해야겠구나. 그런 생각이 들지 않았겠는가? 며칠 전에 대구의 이슬람 서원이 서면 안 된다는 청와대에 보내는 간청에 동의를 해달라는 글을 받게 되어서 급히 내 모든 묵상방에 올렸다. 그런데 동의가 좀 모자라서 그 일을 막는 일을 못했다고 하면서 어느 분이 좀 일찍 띄워주시지 그러셨어요. 선교사님이 동의하러 가면 무조건 믿고 동의할 분들이 많이, 많으니까 말이죠. 라고 문자를 보내오셨다. 그리고 내가 신안산대학교 교수님들 기도방에도 올렸더니 부총장 교수님이 임은미 선교사님이 올렸으니 믿을만한 것 같아서 저도 여기 올립니다. 이렇게 문자를 올리셨다. 사람들이 신뢰를 한다고 하는 것 참 귀한 일이 아닐 수 없다. 그리고 책임감이 함께 하는 이야기가 아닐 수 없다.
나는 내가 수고해서 받은 선교 후원금을 남들에게 쉽게 나눠주는 일도 한다고 어떨 때는 조금 군시렁 거리고 싶을 때가 있다고 어제 묵상에 말했는데 더 솔직하게 말을 한다면 나는 그렇게 일일이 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가능한 기도 제목 들어드리고 기도해드리고 카톡 오는 거 거의 다 파니 내가 무엇을 얻는다? 넘치는 사랑을 입는다. 내가 후원금을 보내는 분들은 내가 이렇게 받는 섬세한 사랑을 받을 리는 없을 것 같다. 나 지금 우리 시댁에 시어머니 잠시 섬기러 왔는데 우리 시어머니 잘 모셔달라고 식사비 보내오신 분들이 있다. 지난번 우리 시댁 가족 다 예수님 영접 기도했다고 하니 어떤 분이 식구들 모두 다에게 성경책을 선물로 보내주셨다. 나 이곳에 올 때 한국 음식 많이 못 갖고 왔다. 짐이 많기도 하고. 그렇다고 어느 분은 내 시댁으로 한국 음식 보내주시겠다고 당신 사는 곳이 엘에이라고 한국 가게 많다고 염려 말고 리스트를 보내달라고 하신다. 이거 다 내가 받는 사랑이요 또한 신뢰인 것이다. 많은 사람들이 위급할 때 나에게 에스오에스를 많이 친다고 내가 말하는데 오늘 성경 말씀을 보면 환난 날에 진실하지 못한 자를 의뢰하는 것은 부러진 이와 위골된 발, 발 같으니라 라고 했으니 환난 날에는 진실한 사람을 의지해야 하니까 내가 진실한 사람으로 갖고 여겨지니까 나에게 위협, 위급한 일을 알려주려고 얼른 문자를 보내는 거 아니겠는가? 어느 분은 밤에 잠 못 자도 내가 생각난다는 분 있으시고 밤에 무서운 일이 있어도 다른 사람 생각 안 나는데 내가 생각난다고 새벽 아무 때나 카톡 주시는 분들이 있으시다. 그분들을 보고 뭐라 할 것이 사실 아니고 내가 그분들에게 신뢰를 주는 목회자이라서구나 라고 생각하는 것이 더 건강한 생각인 것 같다. 우리는 성경대로 살아야 한다. 성경은 환난 날에 의지하지 말아야 할 사람들을 알려준다. 신뢰가 가지 않는 사람들, 진실성이 없는 사람들 의지하지 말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이다. 그러니 우리가 살면서 옆에서 자꾸 도움을 달라는 것이 힘들고 버거워야 할 것이 아니라 아, 힘이 들 때 내가 생각날 정도로 나를 진실되게 여겨주시고 신뢰할 만한 사람으로 여겨주시는구나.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좋은 것 같다. 주님, 오늘 또 최고의 날입니다. 어제는 보내신 헌금 내역에 질문이 있는 분들이 두 분이나 연락이 와서 다 잘 해결해서 감사합니다. 한 분은 당신 이름을 헌금 낸 사람 이름에서 찾아보았으나 못 찾아서 연락을 했는데 흐흐 내가 찾아서 알려줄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. 다른 분은 해외에서 보낸 헌금이 안 적혀 있어서 찾아보니 제가 두 번이나 누락한 것을 알게 되어 밝혀져서 새롭게 기록하게 하셨으니 감사합니다. 모두 다 저를 신뢰해서 헌금을 보내시는 것이니 신뢰를 잃는 일이 없도록 앞으로도 진실한 선교사가 되, 되게 하여 주옵소서. 우리는 신뢰할 만한 이웃으로도 살아야 하지만 신뢰하지 못할 사람이 누구인가 잘 분별하는 것도 이 땅에서 지혜롭게 사는데 참으로 필요한 것 같습니다. 진실되지 못한 사람들을 가까이 하지 않는 지혜를 주옵소서. 신뢰를 얻지 못하는 사람들에게는 거리를 두는 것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.
오늘은 시어머님을 모시고 수영장을 가기로 했습니다. 어제 수영복을 아주 값싸게 잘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발걸음을 감사합니다. 주님 사랑합니다. 주님 감사합니다. 오늘 또 우리 주님 저를 보시면서 하루 종일 기쁘시면 참 좋겠습니다. 사랑하는 그대여, 사랑하는 그대여, 출석 부르고 있습니다. 사랑하는 그대여, 사랑하는 그대는 어떠한 평판을 갖고 계시나요? 저는 가끔 사람들한테 좀 직구, 직구줄 수도 있지만 어, 다이렉트하게 물어볼 때 있어요. 그대는 평판이 어때요? 어, 사람들이 그대를 보고 뭐라 그러나요? 그대의 주위에서 어, 가정, 가족, 어, 그리고 뭐 친척들도 그리고 회사에서 또한 친구들, 교회에서 어, 속회 모임에서 하여튼 여러 군데 공동체에서 그대는 어떠한 평판을 갖고 계시나요? 신뢰한, 신뢰할 만한 사람. 어, 그 사람 정말 믿을 만하지. 어, 정말 정직해. 비만 안 하잖아. 아첨하는 것도 없고 말이야. 절대 남, 남들 이야기 뭐 뒤에 가서 뒷담화 뭐 그런 거 안 하더라고. 그런, 그런, 그 사람은. 이렇게 그대의 평판은 성경적, 성경에서 그렇게 살아라 하는 그러한 평판인지 아니면 아유 그 사람하고 뭐 꼭 그냥 하여튼 뭐 일이 있다 뭐 안 돼요. 불평들은 왜 이렇게 많이 하는지 몰라. 하여튼 전염성이야 전염성. 이렇게 그러한 평판을 갖고 있나, 있다 한다면 회개하셔야죠. 음, 우리는 회개는 해야 됩니다. 그죠? 그리고 또 믿으, 믿으셔야죠. 의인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거니와. 우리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요, 완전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. 누가 완전하겠어요? 그죠? 우리가 완전하면 예수님이 오실 필요가 없었다니까요. 우리는 예수님을 이 땅에 오게 한 주인공들이 아닐 수 없습니다. 화려한 주인공들 우리. 그런데 그렇게 예수님 믿고 살다 보면 음, 이전보다 좀 나아지는 건 사실인 것 같아요. 그지, 그지 않나요? 일반 상식 이전보다 더 많이 지키고, 그죠? 어, 안 지키게 되면 그냥 쿡 찔리고, 하나님께서 어, 성령님이 저희 마음속에 계시니까 이렇게 죄에 대해서 민감해지잖아요. 그죠? 저는 오늘 성경 말씀에 우리가 얼마만큼 신뢰를 받는 사람들이 중요한가, 또한 내가 남들에게 도와주세요, 도와주세요 그 말을 듣는다는 것은 참 가, 감사하게도 내가 사람들에게 진실되고 또한 신뢰할 만한 사람으로 인정받고 있다라고 생각하면 정말로 성경적인 생각이 될 것 같습니다. 사랑하는 그대여, 사랑하는 그대여, 억만 번 더 들어도 기분이 좋은 말. 사랑하는 내 딸아, 사랑하는 내 아들아, 억만 번 들으면 들을수록 힘이 더 생기는 그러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의 고백이죠. 사랑하는 내 딸아, 사랑하는 내 아들아, 힘, 아자, 힘을 내거라, 힘을 내거라. 내가 너의 옆에 있지 않니? 힘을 내거라. 그리고 완전하게 믿을 수 있는 분은 우리 하나님이시죠. 그죠? 환난 날에 달려갈 수 있는 우리들의 도피성, 어떤 우리들의 산성, 우리들의 모든 것, 참된 희망, 소망, 좋은 우리 하나님. 그런 하나님을 그대는 하나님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오늘 또 동행하시니까 힘이 있어야 된다? 없어야 된다? 있어야 된다. 그, 그 정답이죠. 힘이 있어야만 하죠.
음, 사랑하는 그대여, 오늘 힘차게 하루를 잘 살아가는 그대 되기를 축복합니다. 사랑하는 그대여, 사랑합니다. 사랑하는 그대여, 축복합니다. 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.